나무꾼 도끼 퐁 하고 빠뜨려서 엉엉엉 우는데 산신령 저기 펑 하고 나타나서 얘얘얘 나 좀 봐.
금도끼가 니 거냐?
아니, 아니요.
은도끼가 니 거냐?
아니, 아니요.
그렇다면 쇠도끼.
맞아, 맞아요.
어, 너는 정직하구나.
감사합니다.
나무꾼 이제야 하고 신이 나서 하하하 웃는데 나쁜 나무꾼 야 하고 부르면서
얘얘얘 나 좀 봐. 금도끼가 니 거냐?
맞아, 맞아요.
은도끼가 니 거냐?
맞아, 맞아요.
그렇다면 쇠도끼.
아니, 아니요.
너는 거짓말쟁이 벌을 받아라.
나쁜 나무꾼 펑 하고 벌 받아서 엉엉엉 우는데 착한 나무꾼 야 하고 부르면서 얘얘얘 힘내라.